자, 서포트 테서베이 신캐인데 한번 써보겠습니다. 열심히 뒤에서 힐은 하고, 이렇게 딜 들어가긴 하거든요? 근데 봐봐, 이거 지만 살아야 돼, 지만. 아이, 뒤졌네. 힐을 해주고 있어. 아이, 그만. 미쳐버리겠다, 좀. 깔아주고. 까는 게 근데 무슨 의미가 있냐고. 걔 싸우고 있는데 여기서. 그래서 바로 가서 평타. 어떻게 잡는 거야 내가? 오, 잠깐만. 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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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 더 손절. 아이. <laughs> 도망 1티어. 팀은 개같이 죽어가는데 혼자만 도망 나왔죠? 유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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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후. 야, 재밌다, 재밌다 이거. <laughs> 공으로 부시를 까면은 그 범위 내에 있는 애들한테 힐이 갑니다. 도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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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 좋아, 걔 완벽했어. 야, 더 이상 스킬 없어. 근데 <laughs> 이거 쓰면은 우리 팀이 더 빡칠 것 같은데? 그냥 도망 전용 팀이잖아 진짜. 이거 어떻게 싸워 이거. 일사 하나 가지고 라인도 못 지워 이거. 우와 우와 우와, 도망 도망 도망, 제발 제발 제발. 아, 끊겼어. 와, 개무섭다. 도망 최적화야. 와, 우와, 잡았어. 스킬 하나로 어떻게 싸우냐고. 내가 한 대 쓰면은 저기에서 5대 쳐맞는데. 도망만 가. 아, 전 더 이상 이 캐릭터를 쓸 자신이 없습니다. 포기하겠습니다. 요 util 아이템을 좀 쓰면 이거 3개만 가도 오, 효과 묻히긴 좋다는 거죠. 오, 요거는 괜찮다. 근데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쓸 바에는 그냥 손빈 쓰겠습니다. 너무 쓰레기야.